이재명 더불어민주당 정권이 마침내 공개적으로 노골적으로 일당 독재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잘하신다.
입법부, 행정부 장악에 이어 독재 체제 구축의 마지막 퍼즐인 사법부 장악을 위한 범정권 차원의 사법부 초토화 작전에 나섰습니다. 내란 재판부 설치는 수사도 재판도 판결도 제 맘대로 하겠다는 인민재판부 설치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습니다. 대법관 숫자를 26명으로 늘리겠다는 것 역시 정권의 입맛대로 대법관을 임명해서 사법부를 장악하겠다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전국 법원장들이 긴급회의를 갖고 7시간 반의 토론 끝에 사법권 독립을 주장하자 더불어민주당은 조희대 대법원장을 향해서 무차별 정치 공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